저녁 김치는 내가 또 따로 갖고 왔는데 억지로 안 냈다.
오.
나 간식은 너 뭐 먹는다 그랬냐, 근데 아까?
저희요? 고추 어묵탕이랑요.
그게 간식이야?
네. 그거랑 길거리표 샌드위치, 토스트.
야, 토스트?
네.
간식으로 간장게장을 먹어봐, 형 거.
어?
형이 갖고 왔어.
아, 진짜? 간식으로 간장게장 어떻게 먹어요?
간장게장을. 왜냐면 간장게장을 니네들이 안 먹으면은 옥주부를 만난 이유가 없어.
아.
야, 이영애 씨가 전화 와서 간장게장 달라 그랬어.
어?
아.
내가 쓰는 그릇이 있어. 나랑 같은 브랜드의 그 그릇을 쓰셔.
아.
그랬는데 그 작가님을 통해서 내 번호를 물어보신 거야, 이영애 씨가. 그래서 내 간장게장을 먹어보고 싶다. 대장금한테 납품했지. 그랬더니 드시고 또 카톡이 오셨어.
뭐라고요?
팔면 안 되냐, 자기한테. 아니, 먹고 싶을 때 나한테 얘기를 해라. 그냥 보내줄 테니까 그냥 그래.
아,
그거를 내가 오늘 싸왔어.
저희도 먹고 싶을 때
아, 저희도 언제든지 먹고 싶은데.
저희도 먹고 싶을 때 형한테 톡 하면 되는 거예요?
아니, 오늘만.
아, 왜요?
아니, 힘들어.
아, 그래도 한번 먹어.